슈퍼 박민근입니다. 자, 이번에 볼 게임은 슈퍼마리오 브라스 도토리평원 이. 저번에 빨간 깃발을 찾아봤, 찾아봤잖아요. 자, 여기 풀 건너, 무지개 건너, 바다 건너, 이 지, 비밀 징오징오 소굴. 비밀이라고 했으니까 뭔가 털고 먹을 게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자, 가겠습니다. 어... 요시가 어디 갔냐고요? 그건 아니에요. 자, 가보겠습니다. 거기 있으면 어떡해. 비밀이라고 했는데 뭐 별거 없네요. 동전만 잔뜩 있어요. 비밀이라고 하더니. 근데 여기 괜히 온 건가? 아무것도 안 주는데? 자, 다른, 다른 데 가보겠습니다.
이쪽 터뜨려주세요. 내가 물 먹어야죠.
안 돼, 안 돼. 자, 저희 큰 동전을 먹어 볼게요. 자, 먹었습니다.
이봐야.
물살은 너무 컸죠. 근데 여기 왠지 뭔가 좋은 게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저기 비밀 있어요.
아, 방금 똥 소리는 제가 방금 꼈어요. 저희 큰 동전 여기 밑으로 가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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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잠깐만. 살려줘! 저기 가야 된다고! 자, 됐어. 안 돼! 안 된다고! 큰 동전을 먹어야, 큰 동전을 먹었습니다! 드디어. 큰 동전을 드디어. 불이 땅.
불이 나왔네요. 어, 형아 두 개다.
이따가 먹으면 되죠.
음. 아이고, 제,
내가 물 먹어야 돼요.
어, 시간이 백삼 초가 남았는데요. 큰 동전 하나 어딘지, 왠지 이 파이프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동전, 동전이 세 개 있는데요.
다 아저씨한테만 있습니다.
자, 진짜 여기에 큰 동전이 있는데요. 징오징오 같아서 일단 도망을 쳐야 돼요.
동정을 많이 먹으세요?
자, 가겠습니다.
동정을 많이 먹으세요?
어, 어, 저긴 징오징오? 징오징오를 피해서 들어간 다음에 깨면 됩니다.
이쪽은 빨간 깃발이 있습니다.
여기는 빨간 깃발이 없어요.
빨간 깃발 있을 거 아니었을까?
자, 깼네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안녕.